스가랴서에 나오는 여덟 개 환상 중에 오늘 스가랴 육 장은 마지막 여덟 번째 환상입니다. 자, 그가 본 환상은 네 개의 병거가 두 산 사이에서 나오는데 이 산들은 구리산이었습니다. 예언서에서 말씀하는 산은 일반적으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장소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이 두 산은 시온산과 감람산이라 해석합니다. 뭐 어떤 산이든 이 두 산 사이에서 네 개의 병거가 나오는 환상을 보고 스가랴 선지자가 도대체 이 병거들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천사에게 묻습니다. 이에 천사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오 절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하늘의 네 바람인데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다가 나가는 것이라 하더라. 자, 이 병거들은 하늘의 네 바람이다. 원문에 보면 바람을 러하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러하흐, 숨결, 바람이라는 뜻인데 영을 의미합니다. 즉, 이 병거들은 온 세상의 주 앞에 있던 영, 즉 하나님의 성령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셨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이 성령이 어디서 어떻게 활동하는가? 칠 절, 건장한 말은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고자 하니 그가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라 하매 곧 땅에 두루 다니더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성령이 땅에 두루 다니고 계십니다. 그럼 하나님의 영이 땅에 두루 다니면서 하시는 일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살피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는지 살고 있지 않은지, 죄 가운데 살고 있지는 않은지 두루 살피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말하는 것, 생각하는 것, 계획하는 것까지 다 보고 계신다는 말씀입니다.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이 땅을 두루 다니면서 우리가 계획하는 것, 우리가 무심결에 내뱉는 말까지 하나님께 감사하는 말, 감사하는 기도, 혹 때로는 하나님을 주변을 원망하는 말, 이 모든 말까지도 다 듣고 계시고 읽고 계시고 기록하고 계십니다. 또 하나님의 성령은 예배하는 자들을 찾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하나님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예, 하나님의 성령은 예배하는 자들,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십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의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하나님께 드려져야 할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우상에게 돌리는 것, 하나님이 아닌 것을 하나님처럼 생각하는 어둠의 세상입니다. 그런데 이 어둠의 세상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 참된 예배자, 오늘도 새벽을 깨우고 나와서 말씀을 붙들고 간절히 중보하면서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여러분을 지금 성령께서 찾으시고 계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께서 오늘도 나와 함께 머무시고 오늘도 나와 함께 거하시고 우리가 계획하는 것과 말하는 것까지 다 보고 듣고 계신다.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위로가 되고 때로는 두려운 말씀이 되기도 할 겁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영이 나와 함께 스물네 시간 동행하고 계시는 것이 위로가 되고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을 힘입어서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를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어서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일 절 은과 금을 받아 면류관을 만들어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머리에 씌우고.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성전 재건 공사를 맡은 영적 책임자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그의 머리에 면류관을 씌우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영적 권위를 더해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지금 백성들 십육 년 동안이나 성전 재건 공사를 미루어 왔습니다. 스룹바벨이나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말에 권위가 사라졌고 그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그의 머리에 면류관을 씌우심으로 이제 그에게는 영적 권위를 세워주셔서 하나님의 성전 재건의 역사를 완성하게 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하늘의 비밀을 말씀해 주십니다. 십이 절 말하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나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여기 싹은 바로 메시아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는 겁니다. 지금은 우리가 눈에 보이는 성전을 건축하고 눈에 보이는 성전의 권위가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있겠지만 장차 싹이라 이름하는 그분 메시아가 오면은 그가 완전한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할 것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타락한 성전에서 채찍을 휘두르시며 말씀하십니다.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세우리라. 그리고 요한복음 이 장 이십일 절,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시는 것이라. 이렇게 예수님이 완전하신 성전이 되심을 친히 밝혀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눈에 보이는 이 성전에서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은혜를 받지만 사실은 영적으로는 예수님 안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런 영적 깨달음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럴 때 이 예배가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가 되고 참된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예배가 될 줄 믿습니다. 이 일을 우리 하나님이 친히 이루시는 것입니다. 사실 지금 포로에서 돌아온 이들이 성전을 건축하는 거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나님의 방법과 능력으로 이 일을 이루시는 겁니다. 우리는 이 믿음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따름입니다. 십오 절 보세요. 먼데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너희가 알리라. 너희가 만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진대 이같이 되리라. 하나님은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를 세우시고 십육 년간 중단되었던 성전 재건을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성전을 건축할 때는 많은 물질이 필요하고 또 자기들이 이런 물질 동원한다는 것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너희가 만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진대 하나님은 그들의 순종을 도구 삼아 먼데 사람들을 불러오십니다. 그리고 물질의 문제를 해결하십니다. 지금 이들이 알지도 못하는 그 먼데 사람들을 불러다가 주의 도구로 사명자로 세우시고 주의 일을 감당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내가 생각해보고 계산해보고 이 일이 가능한지 아닌지 판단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이 성령을 보내서 찾는 그 예배자로 서는 것이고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은 돕는 자를 붙여주시고 먼 데를 것을 가져와서라도 이 하나님의 사역을 이루게 하십니다. 자, 오늘 이 믿음 가지고 기도하시고 응답을 받는 멋진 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이 성령을 보내서 이 땅에 하나님 백성 살피고 계신다고 하십니다. 이 어둠의 세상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참된 예배자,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지금 조건과 계산으로 하나님의 일에 주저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먼데 있는 사람들조차도 불러주셔서 이루시는 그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고 간증하는 오늘 하루 살아가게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오늘 말씀을 붙들고 주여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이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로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